안녕하세요, 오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컴퓨터 조립을 해볼 건데요. 조금은 특별한 컴퓨터 조립입니다. 바로 짠! 써멀테이크 제품들로 컴퓨터 한 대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오늘 요 써멀테이크 제품들은 써멀테이크 총판을 하시는 메이커스잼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예. 아, 저 같은 아마추어한테 이렇게 큰 기회를 주신 메이커스잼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부품 먼저 보러 가시죠. 갈까요? 먼저 메인보드부터 볼까요? 화이트인데 제가 화이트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박스부터 너무 예뻐. 그리고 이 모델이 B650 시리즈 중에서 가장 최신 모델인데 디자인이 진짜 죽여주거든요. 아, 못 참겠다. 빨리 까야지. 어떡해. 너무 이쁜데? 화이트 왜 안 썼지 지금까지? 아, 역시 CPU는 라이젠 거고 7800X 3D입니다. 꼭 장갑은 이렇게 착용하셔야 합니다. 미쳤는데? 와, 이게요. 조심히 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실버가 섞여가지고 무광이 약간 클래식해요. 다음은 메모리랑 SSD입니다. 클레브에서는 무조건 SK 하이닉스 램을 쓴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단독으로 이쁜데 맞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SSD도 역시 SK 하이닉스 모델을 샀습니다. 둘이 세트로, 세트는 못 참죠. 하야, 드디어 쿨러입니다. 쿨러는 둘 다 써멀테이크 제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스노우 에디션입니다. 박스에 보면은 스노우 에디션답게 새하얀 눈 색깔이에요. 사실 요즘 컴퓨터로 맞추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컴퓨터를 오래 쓰려면 컨셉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컨셉 중에서 가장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게 화이트 색상이에요. 근데 다른 회사 제품들로 화이트 색상을 드래곤볼 하면은 막상 놓고 봤을 때 살짝 색감이 달라서 좀 난감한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써멀테이크에서는 전 제품이 화이트 색상 세트로 나와서 그럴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랭쿨러를 보시면 주변에 나사가 박혀 있어서 공대 감성이랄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약간 아이언맨 같잖아요. 아이언맨. 그리고 제가 너무나 기대하고 있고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건데 케이스 쿨러 sync 모델입니다. 이게 싱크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막 선이 3, 40개 나와가지고 조립하는데 그냥 다 때려치고 싶고 막 다 자르고 싶고. sync 모델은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있어서 조립하고 나면은 깔끔하고 조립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써있죠? 마그네틱 커넥션.
이야! 미쳤다! 와! 와, 잠시만. 아니, 이거 선 퀄리티가 미쳤는데요? 와, 마감도, 와, 아니, 이런 게 여러분 센스거든, 센스. 보이시죠? 마감이랑 선이 호스가 진짜 고급집니다. 색깔도 제가 말한 진짜 예쁜 그 화이트 색깔. 안에는 이렇게 나머지 부품 들어있고 케이스 컬러 바로 볼게요. 이거를 RGB로 하면 아마 파란색이 제일 이쁠 것 같아요. 원래 쨍한색이 진짜 이쁘거든요. 케이스 쿨러도 아기 다루듯이 살살 꺼내주면 되고, 나와라. 이렇게. 헉! 제가 말했죠? 너무 이뻐, 하얀색이라고. 6개가 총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긴 쿨러 3개랑, 근데 이거는 어떤 용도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리버스라고 적혀있는데 요건 제가 어디다 쓰는 건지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이스 쿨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만듦새가 너무 깔끔해요. 이거 두 개를 붙여볼게요. 이게 자석이 있으니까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따란! <laughs> 제가 알아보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저희가 케이스 쿨러를 다 꼈을 때 앞 흡기 부분은 이 부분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미관상 안 이쁘니까 이렇게 앞부분을 보게 하되 거꾸로 돌아서 리버스하게 돌아서 흡기 기능은 제대로 할 수 있게 해주는 쿨러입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미관상까지 생각을 하냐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물 청소까지 가능한 부품들입니다. 이렇게 더러워지면은 빼가지고 물로도 청소할 수 있어요. 짠! 다음은 파워랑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스틸 레전드를 보내주셨는데 같은 화이트인데 색깔이 잘 맞을지. 그리고 라데온 RX 7700XT입니다. 제가 라데온은 또 처음 써보는데 역시 믿고 써야겠죠? 왜냐면 리사수 언니가 만들 거니까. 라데온이 물론 지금도 위상이 높지만 조금 더 위상이 높아져서 얼른 엔비디아랑 좋은 경쟁 구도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리사수 화이팅! 아, 리사수 화이팅! 보고 있죠? 열어볼게요. 박스도 영원히 보관해야 되니까 애기 다루듯이 까주면 되겠습니다. 자, 옷을 벗겨볼까? <laughs> 제가 틀렸습니다. 아, 너무 이쁜 똑같은 화이트 색감이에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약간 스틸 색깔, 회색이 들어가서 색감 조합도 너무 이쁩니다. 짜잔. 옆면이 이렇게 생겼고요. 헉, 여기가 진짜 이뻐요. 이거는 보이시나요? 아랫부분? 와, 제가 또 엄청 기대하고 있는 써멀테이크 제품 중 하나인 파워입니다. 써멀테이크 터프 파워이고, 저는 원래 가성비 파워만 써봤는데 프리미엄 파워는 처음 써보는 거여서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0년 warranty, 10년 동안 이제 수리를 해준다고 써있는데 이거는 그냥 믿고 써도 된다는 보증서 같은 거예요. 빨리 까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케이스가 벌써 좀 거대하고 무겁긴 하네요. 오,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잠깐만. 아, 역시 기계는 무거운 게 좋은 건데 엄청 무거워요. 무슨 사람 머리 하나 드는 것 같아요. <gasps> 손이 막 떨려. 와, 미쳤죠. 오, 파워 모습인데 이집트 고대 유물 같습니다. 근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손목이 아플 정도예요. 짜잔! 실물 보여드릴게요. <gasps> 무광 블랙인데, 역시 블랙은 무광이 제일 이쁘거든요. 무광 블랙 폰 미쳤다. 짜잔! 실물이 훨씬 마음에 듭니다. 들어있는 통도 있는데 구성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케이블도 많이 딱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미리 싹 펴주면 좋습니다. 선 정리할 때 이렇게 반대로 펴주시면 좋아요. 아, 여러분 너무 무거워요. 이거 무슨 침대 드는 것 같아. 아, 잠깐만. 땀 엄청 나. 자, p3님 수술 들어갑니다. 됐어. 잠깐만. 어라? 아니, 약간. 아, 이거 멘붕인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laughs> 다. 이거를 어떻게 꺼내야 되죠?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뒤로 뒤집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사고 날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잠깐만요. 아주 그냥 휴머러스합니다. 이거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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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요. 됐어, 됐어. 아니, 이게 유리여가지고 한 번에 무너질 것 같지? 왜? 갈게요. 어때, 어때? 전 아직 안 보이거든요? 이야, 참치 꺼내는 것 같다 무슨. 와. 잠깐만. 아니 생각보다 훨씬 더 큰데? 와, 이거를 하나씩 꺼내볼 건데 일단 설명서가 있고, 와, 유리 두께가 방탄유리인데 이거 진짜 보이시나요? 유리 두께가 <laughs> 견고합니다. 야, 우리 차 유리보다 두꺼운 것 같아. 제가 오픈케이스는 처음 조립해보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처음 보는 광경이어서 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파워랑 이제 선 있는 부분인 것 같아. 어라? 이거 올려도 되려나 여기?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정리하는 방법도 모르겠다. 아니, 나 아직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다리 봉으로 추측되는 녀석들 4명까지 해서 다 꺼내봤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 수술을 시작해볼까요? 메스! 파랑이와 빨강입니다. 메인보드 환자 수술 시작합니다. 캡 먼저 제거해주고 초보자의 마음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따단. 장착할 CPU를 조심스럽게 오픈! 정말 조심스럽게. 이거 얼마짜리냐? 비싼 거니까. 와, 근데 이거 방열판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거 왜 이렇게 생긴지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도 칼로 한번 까줄게요. 이런 거는 박스도 보관해보니까 조심스럽게 까주시면 됩니다. 숨 참고. 이런 거 이제 맨손으로, 와, 나 재능 있는데? <laughs> 깔끔하게 제거 완료. 아, 짜란. 아니, 이게 진짜 깔끔하게 하기 어렵거든요? 이 손을 따라서 까줄게요. 잘못 자를까봐 땀이 줄줄 나고 있어. 이런 거 가위로 잘라야 깔끔한데. 마법입니다, 마법. 짜란. 오! 색감이 완전 회색 계열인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잘 고른 것 같죠? 화살표 보면 방향 맞춰주시면 좀 쉬워요. 방향대로 올리고. 아, 나 눈 감고도 하겠다. 지금 완전 장인인데? 아니죠. 눈 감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계는 눈 감고 하면 안 돼요. 메모리를 꽂아줄 건데 다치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홈에 맞추면 편해요, 홈. 사이즈 보면 됩니다. 2번, 4번에 꽂아줄 거예요. 열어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홈 크기를 비율을 보면 대충 눈대중으로 이렇게 봤을 때 맞으면 Yes! 오케이! 딱이에요. 똑같이 이렇게 딱딱! 맞아.
맞춰서 껴주시면 됩니다. 쉬워요. 쑥 누르시고. 주의할 점, 이 방열판 테이프 무조건 떼셔야 돼요. 제가 저번에 안 떼가지고 <laughs> 다시 했어요. 이렇게 CPU랑 SSD 메모리 다 넣었고 이제 케이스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장이 너무 깔끔해요. 섬세한 거 보세요. 좀 오래 걸릴 듯? 아, 기스날까봐 막 못 벗기겠어. 됐어. 다 보면 다 온 거야. 이야! 실물이 너무 이쁘다. 이게 케이스가 생각보다 크고 단단해서 나사도 일반 케이스보다 기네요. 아래쪽 할 땐 위험하니까 이렇게 눕혀놓고. <clears throat> 헬스장 갈 필요가 없네. 다 나오면 헛돌거든요? 그럴 때 손으로 빼주세요. 내가 힘이 없나 봐. 가자! 오. 자, 이렇게 떼서 빼주면 됩니다. 메인보드 넣을 거니까 다시 돌려주세요. 이게 메인보드를 꽂으려고 보니까 지금 마운트가 없습니다. 근데 오픈 케이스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오픈 케이스는 사용하는 사람이 어떤 메인보드 쓸지 모르니까 직접 꽂는 것 같은데 처음에 좀 당황했지만 먼저 마운트를 꽂아주고 자기 사이즈에 맞춰야 돼요. 저는 ATX에 올려놓는 겁니다. 이렇게 마운트 올려주고 그 다음에 나사 올려서 수직으로 그대로 같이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박아주면 마운트도 같이 돌아가죠? 이렇게 해주고 나사만 빼주시면 돼요. 마운트 잘 맞춰서 좋아요. 좋습니다. 꽂은 마운트 위에다가 박아주시면 돼요. 자, 9개 그대로 똑같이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나사 때문에 드라이버 긴 거 사야겠다고 맨날 생각했었는데 오픈케이스 너무 편해요. 드라이버가 아무거나 써도 괜찮아. 다음은 파워를 장착해볼게요. 저도 잘 몰라서 설명서 보고 했어요. 이건 모서리 하나만 장착해주면 나머지 쉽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 완료입니다. 장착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사이즈에 맞게 꽂아주시면 돼요. 파워 사이즈에 맞게. 화이트여서 기스나면 안 이쁘니까 기스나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추가 지지대 같이 설치해줄게요. 이게 꼭 잡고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파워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선은 나중에 꼽는 걸로 하고 바로 그래픽카드로 넘어갈게요. 하얀색이어가지고 기스 날까봐 살짝 무섭긴 하다. 나사랑 하나가 돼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됐다! 이 부분 열어주시고 그래픽카드 들어가는 부분. 자, 대왕의 그래픽카드 넣어볼게요. 이거 꼭 캡은 떼고 넣으셔야 됩니다. 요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잠시 내려놓고. 빙구미. 이거 손으로 내가 했던 것도 있었는데 <laughs> 손으로 절대 안 되네. 마지막은 옆으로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해주세요. 빼주시면 짜란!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구멍이 생기거든요. 이거를 맞춰서 이 홈 모양 똑같이 맞춰주시면 돼요. 매물이랑. 자, 오, 벌써 딱 맞아. 들어갑니다. 확인 한번 해주고. 지금 들어가서 얘가 잠겼거든요. 이러면 그래픽카드가 딱 들어간 거예요. 하고 방금 뺐던 거 있죠? 이걸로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 홈이 따로 있어요. 나사 들어가는. 이거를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적당히 꽉 돌려주시고, 벌써 고정이 됐죠? 하나로? 네, 일단 여기까지 했는데도 벌써 좀 완성이 된 것 같죠? 근데 아직 멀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너무 이것만 해도 저는 이쁜데요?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일단 3분의 1 정도 이렇게 왔습니다. 우선 이제 컴퓨터를 세워볼 건데 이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하면서 처음 보는 물건을 써볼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침대 봉으로 써도 될 만큼 너무 튼튼해요. 일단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서를 보고 공부를 좀 했거든요. 내가 만져본 컴퓨터 부품 중에 제일 무거운 것 같아요. 와우. 이걸 들어서요. 얘를 뒤에서 나사를 박아주시면 <laughs> 됩니다. 이러면 한쪽 완성됐죠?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 녀석이 이제 케이스의 다리가 지지대가 될 거예요. 반대편도 똑같이 열어준 부분을 여기다 넣고 반대편에서 나사를 조이면 되는데 혼자 하기 생각보다 할만해요. Oh my hurry. 자, 이것도 똑같이 끝까지 조여주시면 짜잔! 생각보다 쉽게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만들기 2단계. 이제 이 녀석을 옆에다가 세워줄 건데 이렇게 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얘가 돌리는 맛이 있는 나사네. 그래도 이렇게 빼고, 이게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말도 안 되게 딱 들어맞아요.
쾌감. 딱 들어맞고 이 상태에서 이 두 녀석을 다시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베테랑처럼 돌려주시고 돌려주신 다음에 이거 도킹인데 도킹? 이거를 자석 있는 드라이버가 없으면 이건 큰일 나겠다. 좀 깊거든요, 구멍이. 이제 세울 수 있는 밑부분을 완성했습니다. 한번 세워볼까요? 아니, 너무 매력있어요. 오픈케이스 매력 미쳤어요. 케이스 만드는 재미도 있네. 대망의 수랭쿨러 설치. 저번에 제가 실수해서 <laughs> 이번에 좀 공부를 했어요. 해보겠습니다. 도전! 과연 1초 만에 할 것인가? 일단 이 녀석을 설명서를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아마추어 분들은. 요즘은 설명서가 약간 레고 조립처럼 잘 나와 있어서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손나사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 좀 더 눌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된 거를 이제 여기다가 꽂아주면 돼요. 오, 딱 들어가네. 꽂아주시면 이제 CPU에 꽂을 준비 완료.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너무 좋아하는 써멀구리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컴퓨터를 조립할 때마다 써멀구리스에 대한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는데요. 이 방법이 더 좋다, 이 방법이 열전도가 더 좋고 이렇게 하는 걸 추천한다 등등 엄청 많은데, 제가 그래서 써멀구리스 바르는 거에 대한 것들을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당구장 방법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잘 보이게 이쪽에다가 설치해드릴게요. 제가 또 써멀구리스 바르는 거에서는 장인 아니겠습니까? 사실 지금도 손이 좀 덜덜 떨리는데 이 녀석은 바를 때마다 떨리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바깥쪽까지 바르면은 티가 나가거든요. 적당히 안쪽에다가 적당량의 소량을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짜란! 중간에 한번 끊긴 거 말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순조롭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위에다가 판을 할 건데 하기 전에 깔끔하게 닦아줄게요.
네, 놀랍게도 기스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니까 깔끔하게. 소리가 너무 소리 나네. Oh my god! 7, 8년 소리 나요.
오, 됐어요. 이 상태에서 나사를 세 군데 박아주시면 됩니다. 라디에이터 달기 성공! 지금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잠깐 쉬는 타임입니다. 족발 먹고 싶어요. <laughs> 자, 이제 수랭쿨러는 장착 모두 완료했고요. 선정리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 옆에다가 케이스 쿨러를 달아줄 건데 모양이 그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원래 팬을 빼고 리버스 팬으로 갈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살짝 팬만 눌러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틀을 잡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안에다가 똑같이 눌러서 껴주시면 됩니다. 딱 소리 나면은 껴진 거예요. 이렇게 리버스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붙었죠? 자, 컴퓨터 조립의 마지막이죠? 파워선 연결해 볼게요. 연결해서 뒤로 넘겨줄 거예요. 헉, 너무 예쁘죠? 딱 소리가 나면 이거를 뒤쪽으로 구멍으로 빼주시면 돼요. 여러분 일단 조립은 끝났습니다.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일단 결과물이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일단 뒤에 선정리는 이렇게 마무리가 오늘 힘을 다 썼어요. 이렇게 먼지 필터 정리 딱 깔끔하게 해주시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와우. 와우. 닫고 나사를 조여주셔야 돼요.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
따다다다다 나나나나나.
너무 이쁘죠? 정말 제가 지금까지 봤던 거랑 제가 만들어본 컴퓨터 중에 세팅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만들고 나니까 쾌감도 만족감도 몇 배로 오픈케이스 매력이 상당한 것 같아요. 처음엔 제가 케이스 쿨러를 안 해도 충분할 것 같아 생각했는데 케이스 쿨러를 붙이니까 확실히 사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제가 이게 RGB가 불이 켜질지 안 켜질지도 아직 사실 잘 떨리고 잘했는지 컴퓨터가 안 켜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긴 한데 한번 키러 이제 가볼까요? 앞에 유리도 닫고. 비상사태입니다. <laughs> 지금 켰는데 그래픽카드랑 여기 수랭쿨러 쪽으로 잘 들어가는데 케이스 쿨러가 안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 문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싱크를 처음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케이스 쿨러가 왜 안 들어가지? 여기 팬이랑 RGB에 잘 꽂았거든요. 이거 일단 설명서랑 좀 인터넷이랑 공부해서 <laughs> 바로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도!
성공! 이게 알아보니까 sync 제품이어서 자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꽉 조이면 쿨러끼리 어긋나가지고 세 개가 자석이 잘 안 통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조금 덜 조였습니다. 케이스 쿨러는. 그렇게 됐더니 이렇게 완벽히 접지되고 드디어 불이 나오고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컴퓨터 중에서 1등으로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이 RGB는 따로 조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너무 완벽한데? <laughs> 그리고 청소도 편할 것 같아요. 오픈 케이스여서 일단 먼지가 잘 안 쌓일 것 같고 자주 편하게 청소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들고 나니까 역시 화이트가 너무 영롱하고 예쁜 것 같네요. 사실 오픈 케이스여가지고 조립이 좀 편하겠다 생각했었는데 오픈 케이스가 그냥 케이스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좀 오래 걸렸지만 조립하면서 좀 감을 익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조립할 때는 이제 뭐 오픈 케이스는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너무 만족! 이번 미션 오픈 케이스 그리고 써멀테이크 제품들로 컴퓨터 한 대 조립해보기 대성공이었습니다.